양수 x에 대하여 꺽쇠라고 우리 꺽쇠 X, 꺽쇠로 꺾었죠. 꺾쇠 x는 x보다 크거나 같은 최소의 정수를 나타내기로 한다. 예를 들어서 가우스랑 좀 다른데 가우스는 작거나 같은 최대의 정수 뭐 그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크거나 같은 오른쪽에 있는 정수를 말해. 그러니까 이 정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는데 2.5 같으면 오른쪽에 값 그 3이 되는 거야. 그죠? 뭐 2.8이면 3이 되고 뭐 3.1이면 4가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오른쪽에 약 조금 더 큰 정수를 말하는 거죠. 자, 그때 수열 AN을 정의하기를 초항은 10이고요. 점화식이 나왔어요. 그죠? 점화식이 나왔는데 이러한 관계를 만족할 때 A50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원래 수열의 기본은 잘 모르겠으면 직접 나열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첫 번째 항은 10이야. 그럼 두 번째 항을 구하려면은 n에다가 2를 넣으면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있네. 이게 정수가 되네요. 그죠? 어차피 이건 다 어차피 정수가 나올 테니까. 두 번째 항 같으면은 지금 A2는 A 어떻게 n에다가 2 집어넣는 거니까 2분의 니까 1이잖아. 그죠? A1 플러스 1이네. 그러니까 이거는 10 플러스 11이네. 두 번째 항은 11 되죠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A50을 구하래. 근데 A3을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? A 2분의 1.5, 그러니까 A2 플러스 1이 되는 거죠. 그럼 요거보다 하나 더 커서 이건 12가 되네. 12. 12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런 식으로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 A4는 어떻게 됩니까? A4 나누기 A2 플러스 1, A2 플러스 1, A2 플러스 1이 되네. 얘도 12가 되네. 12. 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그런 거 같고, 이게 우리가 A50을 구하려면 이거를 넣으면 갑자기 50 나누기 25만 필요하잖아. 그치? A50을 구하는 게 목적이었는데, 그러면 A 여기에 2분의 50의 꺽쇠니까 이게 지금 어차피 정수 부분 정수를 나타내야 되는 거니까 50 나누기 A25 플러스 1을 구하면 되겠죠. 그러면 A25를 또 구해야 되는데 A25는 일일이 뭐 중간에 건 필요 없잖아. 48, 뭐 30 몇 그런 거 다 필요 없잖아. 이렇게 갑자기 25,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A 반절 정도 온단 말이야. 그러면 A 뭐야, 2분의 25, 즉 13. 12.5, 12.5를 꺽쇠한 거가 되는 거죠. 플러스 1이 되는 건데, 이거는 A 13 플러스 1이 되잖아. 그죠? 그럼 이 A13을 알아야 되죠.
A13은 A2분의 13이니까 6.5 꺽쇠 플러스 1이잖아. 금방 이제 여섯 번째 항까지 왔잖아. 그쵸? 이거는 A7이죠. A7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럼 A7은 A 7 나누기 2니까 3.5, 3.5 꺽쇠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A4죠. A4 플러스 1. A4는 우리가 구했네. 여기는 12 플러스 1, 여기는 13이 되네요. 그럼 여기서 여기는 13 플러스 1니까 14 되었죠. 그 다음에 13을 구했는데 이게 14였잖아. 14 플러스 1은 15 되었네. 그쵸? 그게 A25인데 여기는 25, 여기 10, A25는 15가 되는 거니까 15 플러스 1이 되니까 16이 되네요. 답은 16이 되겠다.